안녕하세요. 스카이워커입니다. 자, 그렇게 처음에 지금 투자 AI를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은 바꾼 게 거래 일정을 변경을 했어요. 아까도 요 앞 1번에서 말씀드렸는데 Claude 3.5 써놨을 때는 하루에 8번 거래하는 걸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Gemini 2.0 플래시를 썼을 때는 이게 무료다 보니까 그냥 하루에 24번 돌렸죠. 그리고 다시 오미니는 원래대로 8회 이렇게 했고요. 저는 솔직히 그 2.0 24번 돌릴 때 하루에 24번을 AI가 개입을 해서 시장 상황을 판단하고 하면 더 판단을 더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해본 바로는. 이게 그 내가 데이, 그러니까 기준을 데이 트레이더처럼 하루에 뭐 몇 번 거래하는 그런 형식으로 할 거냐, 아니면 장기 투자 형식으로 뭐 한 3-4 개월 쭉 지켜보면서 투자할 거냐, 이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24일 하니까 이 친구가 데이 트레이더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도 뭐 여러 번 거래를 하니까 오히려 수익성 면에서는 나쁘죠. 왜냐하면 거래를 많이 하면 굳이 그렇다고 해서 거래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이 수익이 나면 좋은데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계속 뭐 투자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고 하루에 여러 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아서 다시 원래대로 돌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바뀐 내용이 뭐냐면 원래 그 제가 지금 투자 판단을 하기 위해서 AI한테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차트, 일봉 차트랑, 원래는 제가 일봉 차트랑 1시간봉 차트 이렇게 두 개의 차트를 주고 나머지 지수들을 다 AI한테 던져줬거든요. 거기 이제 지수들의 종류가 뭐냐면 제일 먼저 이동평균선, 요거는 5일, 20일, 40일 이렇게 세 개를 줬습니다. 요걸 왜 이렇게 줬느냐? 원래 그 업비트라 보면 5일, 10일, 20, 40일 이렇게 안 돼 있죠. 예를 들면 10일, 40일, 50일, 60일, 120일 이렇게 돼 있던가? 조금 좀 다른데, 요거는 그 고지라 이동평균선 투자법에 나오는 거기 각 이동평균선의 그 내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지라에도 보면 5일, 20일, 40일을 쓰거든요. 그래서 거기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5일, 20일, 40일 이동평균선을 썼습니다. 이거는 뭐 본인이 그 어느 쪽에 기준을 맞추냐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는 거니까. 예. 그 다음에 RSI 지수, MACD, 그 다음에 윌리엄 R 지수, 볼린저 밴드, VWMA라 그래갖고 이거는 뭐냐면 이동 평균선이긴 한데 여기에 거래량을 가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동 평균선하고 좀 틀리겠죠. 거래량이 가중이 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거는 20일과 50일 두 개를 썼고요. 그 다음에 Stochastic Oscillator 썼고, 그 다음에 Average True Range ATR, 그 다음에 Unbalanced Volume OBV. 이게 뭐냐 하면 ATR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 나와 저도 다 대부분 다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여기 AI한테 물었던 건데 ATR은 뭐냐면 Average True Range라 갖고 시장의 변동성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변동이 없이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느냐 아니면 변동이 많이 이렇게 하느냐 이런 내용, 이걸 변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인데 변동성이 많다는 거는 뭐랄까요? 변동성이 많다는 거는 up down이 심하다는 얘기니까 단기 트레이더 한 사람한테 좋을 수도 있겠죠. 예, 가격 변동이 있으니까. 일단 뭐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 저도 잘 몰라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OBV는 Unbalanced Volume 이래서 거래량과 가격 변동의 관계를 분석하는 누적 지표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뭐 계산 방식이라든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은 요런 지표들을 원래 썼습니다. 원래 이런 지표들을 썼고요. 이렇게 썼는데 여기다가 추가한 게 있어요. 추가한 게. 추가한 게 뭐냐면 SMI, Stochastic Momentum Index, 그 다음에 MFI, Money Flow Index, 그 다음에 CCI, Commodity Channel Index, 이렇게 세 개의 지수를 더했고요. 요 지수들은 Stochastic Momentum Index는 stochastic의 변동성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인 개선된 버전이다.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stochastic보다 허위 신호가 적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MFI는 가격과 거래량을 결합하여 자금 흐름을 측정하는 모멘텀 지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CI는 Commodity Channel Index라고 해갖고 도널드 램버트가 개발한 지표라서 현재 가격이 평균 가격에서 얼마나 벗어나는지를 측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이 세 개의 지수를 왜 가져왔느냐 하면 제가 뭐 다른 그 비트코인 관련 투자에 관한 책을 읽다 보니까 암호화폐죠. 암호화폐 투자 관련 책자를 읽다 보니까 요 지표들이 암호화폐 투자에서 좀 많이 쓰여지는데, 요 앞전에 말했던 뭐 RSI나 MACD나 물론 그런 것도 뭐 어차피 이제 주가를 보는 거긴 한데, 요 세 개의 지표가 암호화폐에서 좀 더 쓰이고, 왜 쓰이냐면 그 다른 지표들보다 선행되는 약간 더 빠른 변동 변화의 흐름을 좀 더 빨리 보여주는 뭐 그런 지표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세 개의 지표를 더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요 세 개의 지표를 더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하나 크게 중요하게 바뀐 게, 이전까지는 뭐 예를 들면 그 클라우드 3.5 소넷이나 제미나이 2.0 플래시를 쓸 때는 두 개의 차트를 썼었어요. 그러니까 1시간봉 데이터와 일봉 차트 두 개의 데이터를 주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수도 보여주고 투자 판단을 한 거죠. 근데 지금은 1시간봉 데이터만 집중하도록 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예전에 그 클라우드 그를 쓸 때도 제가 1시간봉하고 일봉 차트를 주니까 계속 일봉 차트만 집중을 하라 이렇게 계속 개선 사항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이 두 개의 지표를 그러니까 데이터를 주니까 둘 다 차트잖아요. 다 차트. 그 거래량 변화 데이터니까. 그렇게 주니까 판단할 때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봉 데이터에 주로 봐야 되는 건지 1시간봉 데이터를 주로 봐야 되는지, 그래서 조금 헷갈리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마 그래서 그 클라우드 3.5 소넷이 일봉 데이터만 집중을 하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봉 데이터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일봉 데이터를 쓰면 요거는 좀 약간 한 3개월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스윙 투자라거나 그 정도 쪽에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굳이 하루에 8번을 거래를 할 필요 없거든요. 8번 정도 거래하게 되면 거의 데이 트레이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럴 것 같으면 1시간봉 데이터를 쓰는 게 낫겠다. 그리고 지금 일봉 데이터가 약간 그 조정이 아니고 박스권에 있는 그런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바뀌었겠지만 차라리 그 우리가 1시간봉 데이터에서 나오는 변화량, 변화량이라고 해야 되나? 그 1시간봉 데이터에서 보면 up down을 하니까 이걸 이용해서 수익을 내려면은 일봉 데이터보다 1시간봉 데이터가 낫겠다. 왜냐 어차피 하루 8번 거래를 하니까. 그래서 1시간봉 데이터만 써서 투자 판단을 하도록 이렇게 제가 바꿔놓은 거거든요. 이게 뭐 정확한지 맞는 건지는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지가 뭐 한 3, 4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물론 지금까지는 1시간봉 데이터를 쓰고 하루 8번 거래를 하니까 조금 맞는 것 같긴 해요. 뭐 근데 아직은 좀 더 써봐야 알겠죠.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다시 하락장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도 이게 맞는지는 조금 더 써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바뀐 내용이 시스템 메시지를 수정을 했어요. 어떻게 수정했냐면 각 자료의 정의 및 요구사항을 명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소스를 분리하고 그걸 다 정리해서 적었고, 그 다음에 투자 전략을 단일화했고, 그 다음에 반성 및 개선사항을 반영하도록 코드를 시스템 메시지를 수정을 좀 했습니다. 이걸 이제 직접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높은 곳으로 날아가는 꿈이야. 스카이워크 하늘을 가르는 장면. 자동매매 프로그램 멋지게 돌아가. 손앞에 대고 이룬 성공의 찬란함. 한번 들어봐 소문자자 한투.